나에겐 어떤 K펜슬이 어울릴까? 베이식스 K펜슬 비교. 베이식스 K펜슬은 케이십일, 케이십일 프로, 케이십이 세 가지 라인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케이십일과 케이십일 프로는 이천십팔 년 이후 출시된 아이패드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뛰어난 펜 인식률과 tilt, palm rejection 기능을 지원합니다. 케이십이는 이천십팔 년 이후 아이패드는 물론 구형 아이패드 또는 아이폰 등 모든 iOS 기기에서 사용 가능하지만 tilt 기능이 지원되지 않습니다. 참고로 K펜슬과 호환 가능한 아이패드 찾는 법은 별도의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케이십일, 케이십이 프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사소하지만 큰 차이가 존재합니다. 케이십일 프로는 케이십일과 다르게 배터리 용량을 확인 가능하며 전원을 켜기 위해 더블 터치를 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사소한 부분이지만 필기를 하다가 배터리로 인해 펜이 꺼지는 것을 경험한 분이나 펜 돌리기가 습관이셔서 펜을 돌릴 때마다 펜이 꺼지는 것을 경험한 분들에게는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. 따라서 정리하자면 아이패드 이외의 기기와도 터치를 해야 한다면 케이십이, 아이패드에서만 쓴다면 케이십일 시리즈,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하고 펜을 돌리는 습관이 있다면 케이십일 프로, 없다면 케이십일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소비자님께 알맞는 K펜슬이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.